독도 어울림이라고요.
예.
포항 엠비씨에서 이번에 그 울릉도에 큰 콘서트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도동항에서. 그래가지고 한 삼만여 명의 관객들이
울릉도 주민이 만 명이 안 되는데 선생님.
<laughs> 아이 참나.
<laughs>
개그 프로에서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를 포졸복을 입고 네 명이서 원래는 불렀어요.
네.
그
어.
아,
모습을 보고 제작자가 아, 이 노래다. 그 당시에 이제 이마룡, 장두석, 김정식 세 분은 되게 바빴고 저는
음.
그렇죠, 그렇죠.
조금 한가했어요.
<laughs>
그 다음날 온 나라가 다 독도는 우리 땅인 거예요.
하루 만에.
와, 그 빵 터졌네요.
와.
아, 빵 터졌어요. 한 방에.
야.
야, 하나, 둘, 셋, 넷.
울릉도 동남쪽 뱃길따라팔칠케이 외로운섬하나 새들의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어이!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이야.
와, 야.
어.
아니 보니까 독도는 우리땅 이 노래가 워낙에 유명하니까 사람들이 정광태 하면 독도는 우리땅 이것만 알고 있지만 노래가 또 여러 노래가
네. 네.
어, 히트곡이 어마어마 많아요.
있더라고요. 오, 깜짝 놀랐어요. 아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 코끼리 아가씨.
코끼리 아가씨요?
코끼리 아저씨인가?
코끼리 아가씨는
네.
코끼리 아저씨.
누나 왜 그러세요?
<laughs>
아, 누나 정말.
<laughs> 코끼리 아가씨는 누구예요? 아가씨가 너무 뚱뚱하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가씨.
죄송합니다.
화창한 봄날에
아,
코끼리 아저씨가 가랑이 타고 태평양 건너갈 적에.
코끼리 아저씨가 가랑잎 타고서 태평양 건너갈 적에.
예.
이게 코끼리 아저씨예요.
조금만 더 불러주세요. 셋, 넷.
됐어요. 됐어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 노래가 독도는 우리 땅이랑 같은 앨범에 나온 노래예요.
네.
예,
그랬군요.
오.
같이 같은 노래인데 내가 부른 줄 몰라요. 사람들은 절,
정말
아, 그럼 선생님 그러면
전래 동요 같은 줄 알아요.
몰랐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요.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히트곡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네.
제목 얘기하지 마시고 노래만 한번 메들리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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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만 이어주세요.
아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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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
예. 하나, 둘, 셋, 넷.
만약에 김치가
어머.
어머나, 이 노래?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먹을까?
먹을까? 어머나.
힘내라힘, 힘내라힘, 젖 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어? 힘까지 이겨라.
이야,
네, 뭐 또
야, 아, 이게 잠깐만, 이게 다 선생님 노래셨다고요?
짜라빠빠 빠빠빠 짜라짜빠
짜라빠 짜라빠빠
이야,
짜짜라 짜라빠빠빠 짜라빠빠 빠빠빠 짜라빠빠 짜짜라 짜라빠빠빠
짜짜라 빠 짜라빠빠.
와.
짜라빠빠 빠빠빠 짜라빠빠 짜짜라 짜라빠빠빠. 이거 언제 가사가 나오냐고 사람들이 아주 난리를 쳐요.
예.
네.
저는 이거 저는 이거 짜장면 노래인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저도.
예, 이거 저기 인스턴트 라면 노래인 줄 알았는데.
어,
이 노래도 제 노래인데 어느 날 그 어떤 분이 유튜브에다가 이 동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어.
네.
올려놔 가지고 엄청 인기를 끌었던 노래죠.
짜라빠빠 당신은 믿음직해.
짜짜라 짜라빠빠빠 짜라빠빠 수줍어 하지 말고 짜짜라 짜라빠빠빠 짜라빠빠 즐겁게 노래해요. 짜라짜라 빠빠빠.
아니 지금 김치송부터 해가지고 짜라빠빠, 그리고 중간에 또 힘내라힘.
어, 어.
아 이거 대한민국의 남녀노소 모르는 사람들이 없죠.
모르는 사람 없죠.
네.
응원곡 중에 응원곡, 뭐 대표곡들 중인데,
네.
그렇죠.
아 이거 다 선생님 노래셨는지.
이게, 와.
그 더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뭐 화랑관장,
예.
어, 그 어렸을 때 불렀던 노래인데.
광개토 대왕, 의병대장 곽재우.
이야.
그러니까 역사 이야기들을 노래로 만든 것들도 되게 많이 있죠. 근데 다들 제가 부른지는 몰라요.
왜 그럴까요?
이제 하도 오래돼가지고.
아,
활동을 안 하셨어요, 그 노래로?
왜, 아, 활동도 잘 안 했지만은 독도는 우리 땅이 워낙 뜨는
예.
어.
바람에, 예, 왜
아.
가려졌구나.
그러냐면 다, 다 한꺼번에 여러 곡들이 뜰 수가 없어요.
예.
음.
예, 그리고 그 독도는 우리땅 다음에 히트쳤던 노래는 도요새의 비밀이라는 노래.
오.
음.
너희들은 모르지 우리가 얼마만큼 높이 나르는지, 저 푸른 소나무보다 높이, 저 뜨거운 태양보다 높이, 저 무궁한 창공보다 더 높이.
어.
아니, 이 노래도 우리가 다 아는 노래인데, 이 노래는 또 사뭇 기존의 그 정광태 선생님 노래랑 약간
어.
다르죠?
결이 달라서
그러게.
예, 이거는 팔십, 예, 맞아요.
또 이거는 또 정광태 선생님 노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
이 노래는
오.
야,
팔십사 년도에 가사 대상 동상 수상한 노래인데 그 대학생들이 이 해에 가장 좋아했던 노래예요.
음,
예, 우리나라를 의미하고, 예, 아주 의미 있는 노래였죠.
이야.
도요새의 비밀.
오.
예.
아니 정말 히트곡들이 많은 거에 비해서는 선생님
어.
네네.
정말 얼굴이 안 알리셨다.
안 알려졌어요.
<laughs>
아니, 이 노, 그러니까,
그리고 얼굴도 많이 변했고. 네, 미안해요.
아니 솔직히 요즘 길거리 다니시면은 어 정광태다!
너무 변해서. 몰라요.
뭐 이거 잘 모르시죠?
몰라요. 전혀 모르고 제가 얘기를 해야 돼요.
야.
어.
내가 독도는 우리땅 부르는 사람이다. 그러면 못 믿어.
예.
불러보래요.
예.
아, 그 불러야 돼요. 길거리에서.
<laughs> 아 실제로 부르세요?
<laughs> 예, 불러요. 불러요.
<laughs>
제 노래인데 뭐 불러드려야지.
아,
예.
야, 유쾌하시고
야, 그러게요.
네, 불러드립니다.
새로운 면도 많이 알게 되고요.
음.
네.
아, 노래들은 진짜 놀랍네요.
음.
이 좋은 곡들이.
아니, 이, 그러니까 이 유명한 노래들을, 노래는 전 국민이 다 아는데, 이 노래가 정광태 선생님 노래라는 사실은 또 사람들이 모르고, 어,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러게. 야, 그래 서운하거나 억울한 점도 좀 있죠?
어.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예.
근데 뭐 그거 어떻게 다 표현하고 살아요.
음,
저는 뭐 일단 독도는 우리 땅으로 알려졌으니까 다른 가수들 테레비 많이 나와서 떴으면 좋겠고, 저는 뭐 이제 독도가 저를 알잖아요.
예. 음. 예.
삼십오 년 동안 나랑 인연을 맺었고, 그리고 독도는 내가 가면은 늘 환한 마음으로 맞이해 줍니다.
음.
어떤 상황에서 독도는 날 맞이해 주니까 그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합니다.
음.
아니 근데 이 노래들을 가만히 이렇게 들어보니까 선생님 노래는 대부분 이제 응원가 같은 거, 역사 뭐 이런 부분들에 많이
음.
네.
의미가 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이유가 있어요?
아, 이유는 없었고요. 이제 독도는 우리땅을 부르다 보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다른 노래를 부르기가 좀 안 맞는 거예요. 그렇다고 독도는 우리땅 부르다가 사랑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국민들에게 애국심을 고취시키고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이 하나 되는 것, 네,
음.
어.
그런 거에 포커스가 이렇게 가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나라 사랑, 독도사랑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아, 아, 이게 뭐, 그, 이게 가수계의 새마을 운동이세요?
<laughs> 네, 네.
그래
가수계의 새마을 운동이세요? 아주 뭐, <laughs> 아이, 뭐, 어마어마하십니다.
그러니까. <laughs>
예.
네.
팔십 그러면 이 년도에 이 독도는 우리땅을 발표하신 이후로는
음.
네.
계속 독도 관련된 이제 일만 해오신 건가요?
그렇죠. 그 독도는 우리땅을 부르고 처음으로 이제 그 울릉도에 울릉도 분들인데 독도를 몸으로 지켰던 독도 의용수비대라는 게 있었어요.
네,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이 내가 독도는 우리땅을 발표하니까 초청을 했어요. 팔십삼 년도에 독도 의용수비대 창설 삼십 주년 기념행사에 처음으로 저를 초대를 했어요.
어. 아.
어, 홍순칠 대장이야 그분들이 아, 너무 고맙다, 이렇게 독도는 우리땅 이런 노래를 불러줘서 우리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고맙다.
음.
그래가지고 울릉도를 처음 가게 됐고, 독도는 우리땅을 이제 신인 가수상을 받으면서 독도에서 절 초청을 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저반 시설이 되어 있지가 않아서 배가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음.
멀리 떨어져 있으면 독도에 살고 계시던 지금은 고인이 되신 최종독 할아버지가
아, 예, 예, 예.
네.
조그만 목선을 타고 나와서 우리가 그 배를 타고서 독도에 들어갔어요.
아, 저반이 안 되니까.
예, 저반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큰 배는 밖에 기다리고 있고 우리가 그 배를 타고 독도에 들어가니까, 저는 그 당시에 되게 유명한 가수잖아요.
네.
신인 가수상도 받았지,
예.
네.
독도는 우리 땅도 불렀지. 그러니까 독도 경비 대장이야 대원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연예인이잖아요.
연예인 왔죠, 이제.
나 그때 젊었을 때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 독도에 포가 있거든요.
예.
거기서 제가 왔다고 포를 쏴주는 거예요.
아, 예포를요?
<gasps> 이야, 이야, 그런 거
예, 포를요.
오.
막 대통령 올 때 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야.
그러니까 독도 대통령이다 뭐 이런 거였었나 봐요.
예.
죄송합니다.
아이, 멋있습니다.
잘난, 잘난 척해서.
아닙니다.
아니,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얼마나 감동이에요. 제가 배 타고 나오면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독도는 우리땅 노래를 부른 사람으로서 내가 독도 지키는 일에 노래를 통해서 일조해야겠다.
음.
내가 목숨 다하는 날까지 그런 마음의 약속을 하면서 제가 배를 타고 울릉도로 나왔어요.
음.
야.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 감동이.
어, 그래.
음.
진짜 감동 먹었어요, 그때.
아마 독도는 선생님한테 감동을 먹었고 선생님은 또
야. 음.
네.
독도에게 감동을 하시면서 이렇게 인연이 오랫동안 된 것 같아요.
음. 음.
야.
독도를 그렇게 수도 없이 이제 드나드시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교통수단을 이용해가지고 가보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뭐 막 뗏목도 타고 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거 정말인가요?
그렇죠. 예, 이천 년도에 우리가 뗏목을 만들어 가지고 여의도 공원에다가 한 달 동안 전시를 했어요.
예.
한강에서 일단 전시를 하고, 예.
예, 한강에다가 전시를 한 달 동안을 왜 전시를 했냐면 국민들한테 관심을 갖게 하려고,
네. 아,
아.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걸 더 관심을 갖게 하고 그러려고 이제 뗏목을 만들어 가지고 예, 갈 거다라고 한 달 동안 전시를 했어요.
이거 타고 갈 거다 하고 홍보하려고.
한 달째 되는 날 이제 울릉도로 들어왔어요.
예.
아,
그래가지고 이천 년도 팔월 달에 저동항에서 뗏목을 타고 우리가 독도를 갔죠.
야. 아, 도착을 성공을 하셨어요?
예, 성공을 했죠.
몇 시간 걸려요?
오래 걸렸죠. 난 그렇게 오래 걸릴 거라면 정말 가기도 싫었어요.
당연히 오래 걸리겠죠.
괜히 배 타고 가야 되, 되는데 어? 니네들 왜 쓸데없이 그 배, 뗏목을 타고 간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들을 고생시키냐고.
아,
근데 왜 고생을 하냐면 우리가 뗏목을 타게 되면은 해양 경찰들이 지켜줘야 되잖아요.
그 총 몇 시간? 예. 네네. 그렇죠.
예.
옆에서.
저 멀리서 가까이 못 오잖아요.
네.
큰 배니까 우리 뒤집어서 죽잖아요, 우리.
예.
그러니까 저쪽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야, 니네 그냥 간 걸로 할 테니까 그냥 가자 이러는데 우리는 온 나라에다가 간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가야 되잖아.
큰 소리 빵빵 쳤으니까.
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가는데 안 나가는 거예요. 지금 이 바다 보세요. 이 바다를 보면 여기 뗏목 타고 어떻게 가겠냐고요.
저기는, 와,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지금 바다,
그러니까.
미치는 거예요, 이거.
파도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때는 아직 내가 젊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어요. 아, 가야 된다. 약속은 내, 내 입에 떠올릴 만큼 책임을 져야 된다.
죽더라도 해야 된다.
아.
약속은 지켜야 된다. 이건 혼자만의 약속이 아니라 이건 많은 사람들한테 약속을 했는데, 그리고 울릉도 그 저, 저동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환영해주고 다 했는데 비 온다고 안 가고 뭐 바람 분다고 안 가면 어떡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유.
그래서 결국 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는데 그거 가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 배에다가 묶었어요, 뗏목을.
예.
뗏목을 묶었는데 빨리 가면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뗏목이 또.
아, 가라앉는구나.
어.
아, 진짜 난감하죠.
야, 진짜 난감하네요.
난감하네, 난감하네 이거예요, 이거 완전히. 예?
그럼 배로 이제 끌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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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예. 예. 야, 그래가지고 이제 독도 근해에 다 가서는 이제 뗏목으로 우리가 들어가니까 독도 경비대가 놀라는 거예요.
음.
뗏목 타고 온 사람들을 처음 만나잖아요.
그러게.
이 독도 경비대원들이.
그것도 이천 년대.
그러니까.
<laughs>
예.
어, 세상에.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뗏목을 올려가지고 독도 경비대에다가 이제 기증을
야. 기증을 했습니다.
음.
거기다가 이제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갖고 올 수가 없잖아요.
어, 나오실 때도 타고 나오시죠, 왜?
아,
나오실 때도 타고 나오시죠, 왜?
아, 약 올리지 마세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그래, 뭐 누구 죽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관광객들이 오게 되면은 독도의 의미가 있잖아요.
의미가 있는 기념이죠.
뗏목 타고 우리 땅 독도를 알리기 위해서 이분들이 뗏목을 타고 독도를 왔었다.
그럼요.
역사적인 증거도 될 수 있고 그렇잖아요. 울릉도 동남쪽 뱃길따라이백리 외로운섬하나 새들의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도동산 육십삼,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기온 십이 도. 내 건데, 내 건데 내 거라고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아, 우리 아버지야, 우리 엄마야. 매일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
그냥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
어.
왜 증명을 해야 하나.
아버지인데. 예.
예.
그리고 오천 년 역사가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일본 그네들은 왜곡된 역사를 만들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불법적으로 점거해서 지배하고 있다고 일본 어린 학생들에게, 중고등학생들에게 실질적으로 가리키고 있, 있는 거잖아요. 그게 얼마나 슬픈 현실이에요. 나중에 그 애들이 자라고 또 우리 중고등학생들도 자라서 서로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온 국민이 하나 돼서 대한민국을 세계 속에 우뚝 세우는 게 더 중요한 일이 아닐까. 그래서 그네들이 진정 지난 역사에 대해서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용서해주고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게 저의 작은 소망이고 꿈입니다.
음.
예.